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에 대해 신선하고 용기 있다며 여권 차기 대권 주자로서 긍정적으로 평했다. 두 사람은 지난 설 연휴 기간 30여 분간 만난 것으로 전해졌다. 김 전 위원장은 6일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이번에 처음 봤는데 비교적 신선하고 젊고 소위 시대 흐름을 따를 줄 아는 역량을 갖춘 사람들이라며 12월 3일 윤 대통령이 비상 계엄을 선포한 날 한 대표는 즉각적으로 계엄에 반대하고 막겠다고 선언했다. 여당의 대표로서 굉장히 용기 있다고 말했다. 진행자가 만일 조기 대선이 치러질 경우 한 전 대표가 대선 주자로 나설 만하다고 보느냐고 묻자 다른 사람에 비해 못할 것도 없다며 어느 순간 기회가 되면 등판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또 한 전 대표가 등판하면 아마 지지도가 상당히 결집할 것이라며 지난번 63%의 지지도, 당대표 당선 당시 지지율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보지 않는다고 예측했다. 한 전 대표는 최근 당 내외 인사들을 만나며 정치 재개의 신호를 보내고 있다. 친한동훈, 계로 분류되는 김상욱 의원은 앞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라면서도 한 전 대표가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쯤 움직일 것이라고 말했다. 김 전 위원장은 최근 여권의 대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에 대해 극단적인 국민의힘 지지층이 지금 김 장관에 몰려있는 현상 때문에 지지율이 높게 나타나는 것이라며 확장성이 별로 없는 분이라고 본다고 말했다. 이어 친윤, 친윤석열, 강성 지지층만 가지고는 집권이 불가능하다며 국민의힘이 집권해야 윤석열 대통령도 구출할 수 있을 것인데 지금 집권 계획이 아무것도 없다고 지적했다. 김 장관은 지난 4일 대선 출마 여부에 대해 검토하거나 생각한 것이 전혀 없다고 밝힌 바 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우클릭 행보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인위적으로 보이면 효력을 발생할 수 없다고 본다. 한국 국민이 너무나 현명하다며 공직선거법 재판 2심에서 사실 유죄가 확정되면 적잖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했다. 다만 여당이 지속해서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만 강조하면 지난해 4월 22대 총선과 비슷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며 수도권을 어떻게 회복할 것이냐 문제를 다루지 않곤 여당의 승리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한다고 전망했다. 출처, 아시아경제.